교독하겠습니다. 호세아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일 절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 그들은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세우고 자기의 존귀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니 그것을 다 범죄자들이 베푸시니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내가 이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하나님의 여호와 나와 함께 내가 하나님이라 할지어다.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이 주기로 패하였고 내가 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대적하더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의 곰같이 그들을 향하여 그 경계의 거리를 찾고 거기서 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내 모든 성스러운 거룩한 자 곧 내 왕이 있었으며 내 제사장들이 어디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패하였노라.
에브라임이 비굴하고 그 제자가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궁지에서 소멸하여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 왕에게 제하여 버리며 스올 왕의 아들을 버리며 네 주인의 것이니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해가 그들을 향하여 펼쳤으므로 그들을 향하여 팔을 뻗으실 것이요 그 어린 아이는 소리를 주며 아이의 나이가.
여기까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 에브라임은 이제 북이스라엘의 가장 영향력 있는 지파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유다와 시므온 두 지파를 제외하고 나머지 이스라엘의 열 지파가 분리해서 이제 세운 나라입니다. 원래는 한 나라였지만 솔로몬 이후에 르호보암 왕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집니다. 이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 중에서 가장 영향력 있었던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는 요셉의 후손이죠. 요셉이 두 아들을 애굽에서 낳게 되는데 장자가 므낫세고 그리고 차자가 둘째가 에브라임입니다. 요셉의 이 두 아들이 두 지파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요셉이 장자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장자는 두 배를 받아요. 다른 형제들보다 두 배를 상속받게 돼 있죠. 그래서 요셉 지파라고 안 하고 요셉의 두 아들이 각각 한 지파가 돼서 요셉의 후손들이 두 지파가 돼서 장자권을 이어받는 겁니다. 어떤 장자권이냐? 외형적인 이스라엘의 장자권을 요셉에게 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야곱이 두 아들에게 이제 손을 얹으면서 너의 두 아들은 이제 네 아들이 아니라 내 아들이라고 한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면 좀 이상하죠? 요셉의 두 아들을 야곱이 자기 아들로 양자 삼은 거예요. 손자를 자기 아들로 양자 삼은 거예요. 그 왜 그렇게 했느냐? 요셉이 두 지파가 되게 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렇게 된 거예요. 요셉이 두 지파가 돼서 장자권을 실제로 요셉이 물려받도록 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손을 얹어야 되는데 보통 오른손은 힘의 더 큰 힘의 상징이기 때문에 오른손을 므낫세에게, 왼손을 에브라임에게 이렇게 축복을 해줘야 되는데, 당연히 오른쪽에 있는 여기다가 므낫세를 두었겠죠. 요셉이요. 그런데 므낫세를 뒀는데 야곱이 어떻게 축복을 해주냐면 손을 어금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아버지, 이게 장자하고 차자하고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하면서 조금 불쾌한 마음이 든 거예요. 요셉이요. 아버지 돌아가실 때 직전에 축복을 하는데 손을 어금 맡겨서 이렇게 축복하니까, 아, 이거 아니에요. 이 오른손을 장자 머리에다 해야죠. 이렇게 한 건데, 나도 안다, 나도 안다. 그도 큰 족속이 되려니와 그러나 에브라임이 더 큰 우선적인 족속이 될 것이다. 이게 뭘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택하심이요. 장자라고 해서 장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요셉도 장자가 아닙니다. 루벤이 장자잖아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두 지파가 돼서 장자 역할을 맡은 것은 요셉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셔서 축복받게 하시는 이런 영적인 족속은 그냥 육적인 순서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적인 순서에 의하면 요셉에게는 므낫세가 장자지만 실제적인 장자권의 역할은 누가 맡게 되느냐? 에브라임이 맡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에브라임 족속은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푼 족속이에요. 택하신 족속이에요. 요셉에게 있어서 장자로 택하신 족속이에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에브라임 지파가 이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은혜를 받았는데 이 에브라임은, 이 에브라임 지파가 이제 북이스라엘의 이 입김이 제일 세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 북이스라엘을 세운 여로보암도 에브라임에서 나오는 거예요. 제일 입김이 센 지파죠. 그 입김을 가지고, 영향력을 가지고 뭘 했습니까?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을 이용한 건 아니지만 그 영향력 때문에 모든 지파들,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들이 다 우상 숭배에 참여하게 된 겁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이 이겁니다. 에브라임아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많이 베푸셨는데 그런 많은 은혜를 받았던 에브라임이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그게 더 죄를 짓게 하는 영향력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시작은 성령으로 시작했으나 육체로 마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색욕거리로 만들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에브라임 지파의 모습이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영향력 있는 지파가 되게 하셨는데 그 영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쓴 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다른 지파까지도 죄짓게 만드는 영향력이 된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 정도로 영향력이 가장 큰 지파였다는 것입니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그 영향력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기를 높이더니, 하나님을 높이라고 주신 은혜였는데 자기를 높이는 은혜가 돼버린 거예요. 이게 우리 모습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은사를, 하나님께로부터 큰 은사를 받습니다. 그 은사 때문에 타락해서 그 은사로 자기를 높입니다. 교회에서 큰 직분을 받는 분들일수록 이 말씀을 주의 깊게 생각하십시오. 가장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가장 큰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을수록, 은사를 받을수록, 직분을 받을수록 더욱더욱 조심하고 더욱 자기를 쳐 복종시키고 하나님을 섬기는 겸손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와 영향력과 은사와 직분을 통해서 다른 사람까지 더 많이 죄를 짓게 하는 그런 사람이 얼마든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하나님을 높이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나를 높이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하게 됩니다. 바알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거기서 더 나갑니다. 더욱 범죄하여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부, 우상을 부어 만들었다. 돈이 많아지니까 우상을 이제는 은을 입혀요. 더 여유로워지니까 그 여유로워진 만큼 더 우상을 정교하게 만들어요. 점점 더 죄를 짓는 거예요. 부자가 될수록, 은혜를 받을수록, 풍요해질수록 점점 더 죄를 짓습니다. 이런 모습이 인간의 본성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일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요, 풍요해지면 하나님을 의지하잖아요. 우리 대부분은요, 나는 안 그럴 것 같지만 우리는 하나님 언제 찾아요? 필요할 때 찾잖아요. 우리도요. 언제 필요할 때 찾습니까? 돈 필요할 때. 너무 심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처음 하나님 찾을 때 대부분 어떻게 찾느냐면요, 돈 필요할 때 하나님 찾고요, 어디 아파가지고 하나님 찾고요, 뭐가 없어져서 하나님 찾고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 찾고. 물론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찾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연약할 때 응답하세요. 은혜를 받는 거죠. 이 은혜를 받은 다음에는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데, 그 다음 대부분의 모습들이 뭐냐면 은혜를 받아서 더 이상 염려거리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안 찾아요. 그럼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찾게 하시려면 어떻게 돼요? 염려거리를 허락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이 애지중지하는 거를 하나님이 걷어가셔야 염려하잖아요. 염려가 돼야 하나님을 찾잖아요. 염려가 안 돼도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을 주실 필요가 없고요. 오히려 주님을 위한 고난을 받게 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을 안 찾아요. 풍요로워지면요. 이게 우리 모습이에요. 그냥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다가 이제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사그러들어요. 그러면 이런 사람은요, 뭐가 계속 반복될까요? 문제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고난이 반복돼요. 그래야 그걸 통해서라도 하나님을 찾으니까.
그러나 신앙이 자라진 않아요. 이런 신앙은요. 은혜를 받았던 경험은 분명히 많아요. 하나님을 찾았다가 은혜 받았다가 또 식어졌다가 하나님을 찾았다가 은혜 받았다 식어졌다. 은혜 받은 경험은 엄청나게 많은데 믿음은 안 자라요. 이런 사람은요. 계속 은혜 받은 경험은 많은 것 같은데 믿음은 안 자란다. 은혜를 받은 다음에 더욱더 심령이 가난하고 겸손해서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문제 해결이 되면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그러면 이런 믿음은 믿음이 자라기가 어렵습니다. 믿음이 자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사람은요. 여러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더 큰 고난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더 절박하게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또 잊어버리면 더 큰 고난이 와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풍요하게 됐습니다. 점점 더 우상숭배가 정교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결코 받으실 수 없는 헛된 제사만, 제사만 열심히 드리는 거예요. 사람은 자기가 진정으로 예배하는 대상과 운명을 같이 하게 돼 있습니다. 돌덩이를 섬기면 돌덩이 같이 됩니다. 참 하나님을 섬기면 참 하나님과 영원히 같이 되게 되고요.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우상과 함께 멸망하게 됩니다. 자기가 진짜 예배하는 대상과 같이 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예배하는 대상은 정말 하나님이십니까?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나의 상황과 상관없이 늘 찾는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어려워질 때 찾는 하나님입니까? 어려워질 때 찾는 하나님은 휴대용 하나님이잖아요. 필요할 때. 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나의 소유 여하와 상관없이 더욱더욱 은혜를 받을수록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 절 말씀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다. 너를 알았다는 말은 하나님이 뭐 몰랐다 알았다 이런 뜻이 아니라 너를 알았다는 뜻은 사랑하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광야에서도 너를 알고 그전에도 너를 알고 아셨다는 것은 사랑하셨다 이 뜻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이런 사랑을 받으면서 필요를 채워주시는데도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문제가 해결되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배가 부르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때로는요, 여러분을 속썩이는 자녀들이 효자예요. 효녀고. 속을 새겨서 하나님께 의지하게 만들잖아요. 우리 자녀가.
여러분, 속 썩이는 남편, 힘들게 하는 남편이요, 영적으로는 좋은 남편일 수 있어요. 그 나의, 나를 힘들게 하는 남편 때문에 하나님 앞에 눈물로 매달리게 되잖아요. 저는 제가 가장 영적으로 깊다고 여겨지는 분 중에 한 분 중에 이제 잔느 기용이라는 분이거든요. 이 잔느 기용을 보면 그분의 이제 자서전이 있습니다. 나중에 혹시 사보세요. 아, 정말 깊어요. 이 잔느 기용이라는 분 주변에 하나님이 누구를 두셨느냐? 정말 힘들게 만드는 시어머니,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정말 힘들게 만드는 남편, 아주 세트로 주셔가지고 이 힘들게 만드는 시어머니와 힘들게 만드는 남편을 통해서 얼마나 이 잔느 기용을 훈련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잔느 기용이 나중에 이분이 얼마나 얼굴이 아름다운 분이냐면 전국에서 남자들이 그 당시에 청혼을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아름다운 여인이에요. 근데 이분이 천연두를 앓으면서 얼굴이 이렇게 곰보가 됩니다. 그 아름다운 얼굴에서 곰보가 된 거예요. 이 여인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 무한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얼굴을 얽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이 얼굴 때문에 어쩌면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는데 얼굴을 얼, 얽게 만들어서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 여인은 믿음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했느냐, 이분의 영향력을 받은 사람 중에 수, 정말 그 당시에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는 많은 영적인 거성들이 나옵니다. 이분 자체도 대단히 영적인 거성입니다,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의 환경을 통해서 오히려 기도하게 하시고 깊이 자기 부인하게 하시고, 그래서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환경이 오히려 여러분을 기도하게 만든다 그러면 오히려 그런 가족들이 영적으로는 나를 돕는 자가 됩니다. 하, 우리 남편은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뭐 뭐라고 할 게 없어요. 그런 남편은 나로 하여금 자랑하기는 하지만 기도하기는 하지 않아요. 영적으로 보면 그래서 무디어질 수 있어요. 기도하지 않아요. 남편이 너무 잘해줘요. 근심거리가 없어요. 네가 배불러서 나를 잊었다 하는 것처럼 자녀들이 다 내 자랑만 되고 남편이 내 자랑만 되고 이런 분들은요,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를 잘 못 느껴요. 영적으로 깊어지기가 어려운 분들이 많아요. 오히려 고난 가운데 가족 고난을 받는 분들이 오히려 영적인 성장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나중에 하늘나라 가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수고를 통해서, 그들의 어떻게 보면 핍박하고 어렵게 만드는 그걸 통해서 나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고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의지하게 하시고, 오늘 말씀 보면 네가 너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었는데 네가 배부름으로 나를 잊었노라.
이 배부름은 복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점과 사람의 관점이 이렇게 다릅니다. 우리나라도요, 못 살고 힘들고 전쟁의 때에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를 봐도요, 일제 강점기 되기 전에 그 어려운 시대, 또 일제 강점기 때, 그때 믿음의 거성들이 나오잖아요. 사랑의 원자탄 손양원 목사님, 이런 분이 오늘날 나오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못으로, 못으로 박혀있는 거기를 걸어가면서 돌아가셨던 주기철 목사님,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 생활하시고 최권능 목사님, 이런 영적인 거성들이 어려운 시기에 나오지 평안의 시기에는 안 나옵니다. 지금과 같은 이런 시기에 하나님께서 목회자들을 일깨우시겠죠. 쓰실 수 있죠, 하나님은. 그러나 역사적인 경험으로 본다면 예전과 같은 신앙의 거성들은 나오기가 힘들다. 왜요? 그런 깊은 고난을 받는 시대가 아니거든요. 신앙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 거부하면 감옥 들어가잖아요. 목숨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런 거 겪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런 걸 겪는 시대에서 하나님 세우신 목회자들하고 오늘날 그런 고난의 시기가 없는 목회자들, 그냥 고난은 저거예요. 학교에 시험 이게 높아가지고 들어가냐 합격하냐 못 합격하냐, 이게 목회, 오늘날 저, 저의 때 목회자들의 고난이지 신앙의 거성들이 나오기가 힘든 것이죠. 하나님께 많은 은혜를 받는데 이 은혜를 오히려 색욕거리로 만드는 시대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이 호세아 지금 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 예언의 말씀을, 책망의 말씀을 주시는 이때가 언제냐? 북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경제적으로 호황기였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가장 비참한 시기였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안다 그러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서 잘 살게 됐잖아요. 잘 살게 돼서 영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오늘날 간절하게 그렇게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여기 감림산 기도원 있잖아요. 울산 주변 쪽이에요. 예전에는요, 차량 일곱 대를 운행했대요. 날마다. 기도하러 오는 사람들이 많아서요. 요즘은 한 대도 없어요.
예전에는 조금만 마음에 힘들면, 예전 성도들 저도 기억해요. 저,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조금 마음이 힘들면 교회 여성분들 대부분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우리 기도원 가서 기도하고 오자, 이런 분위기였어요. 요즘 뭐 이런 분들 저 거의 못 봤거든요. 기도원 가서 기도하고 오자, 이 나무 뿌리 뽑으면서 하나님께 매달리고 오자, 이런 분위기가 없는 거예요. 기도를 안 해요, 잘. 예전에 어머니들 애기 낳으면요, 애기 들쳐업고 새벽에 나왔거든요. 요즘 애기 들쳐업고 새벽에 나오는 분들이 어떠십니까? 어이, 애기인데, 어린 애기가 있는데 무슨 새벽에 나와, 뭐 이런 분위기죠, 오히려. 예전에는 애기 이 포대기 해가지고 나와서 거기서 울면서 기도하고, 이런 때에 영적인 은혜를 받는 거하고 지금 이런 풍요한 시기 모든 것이 다 갖춰지고 했는데, 애기 들쳐업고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은 제가 아직 잘 못 본 것 같아요. 애기 낳으면 당연히 안 나오는지 알죠. 제 아내는 물론 사모니까 하지만 한 달 딱 애기 낳고 한 달 지난 다음에 애기 맨날 데리고 왔거든요. 감기 안 걸리더라고요. 오히려 애지중지하는 애들 감기 잘 걸리고 병치레 잘하고, 그 새벽에 애기 데리고 나오는데 감기 한 번 안 걸려요. 오히려 너무 깨끗하게 기른 애들 병치레 잘하고요. 또 지저분하게 기르는 애들 병치레도 잘 안 해요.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어려운 시기에 기도를 하신 분들이 더 많은데 편한 시기에는 하나님을 찾는 마음들이 상대적으로 적, 적은 시대다. 오늘 말씀에 또 마지막으로는 십이 절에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됐고 그 죄가 저장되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불의가 저장됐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려고 하시는데 날 대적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대적해요? 회개 안 하는 거예요. 끝끝내 회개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죄를 얼마든지 용서하실 준비가 돼 있으시고 긍휼함을 베푸실 준비가 돼 있는데 끝끝내 회개할 줄을 몰라서 그 죄가 저장된 거예요. 불의가 봉함된 거예요. 그냥 그, 그 상태 그대로 회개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돌아오길 원하시는데 하나님을 거스리고 대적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전 목사님들은 신앙이 좋을 때 오히려 말씀 증거할 때 늘 성도들 여러분 회개하시오! <laughs> 옛날에 우리나라 초, 초반 그리고 신앙 좋을 때는 목사님들이 설교하실 때 회개하시오! 그리고 찾아가가지고 진짜 이거 회개하시오! 이러면 목사님, 요즘은 회개하시오! 미쳤어? 헐, 헐. 그런 말 한마디만 들어도 땅, 그 다음 주에 딴 교회 가 있어.
이것이 오늘날의 교회의 영적인 상태입니다. 회개를 모릅니다. 기도도 모르고 회개를 모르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필요성도 못 느끼고, 언제 찾느냐? 어려워져야 찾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잘 나가다가 아이엠에프 때 정말 온 가정들이 힘들었잖아요. 그때 잠깐 남자들이 기도하기 시작했고 절박하게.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아이엠에프가 일어났잖아요. 천구백팔십 년대, 팔십칠 년, 천구백팔십 년대가요, 하나님께서 기도의 은혜를 많이 부어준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나라적으로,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웠을 때 남자들이 손을 들어 기도하기 시작했고, 자기 가정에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여자들이 손을 들고 기도하기 시작했고, 그때 많은 은혜를 다시 일시적으로 부어줬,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우리나라는 그 고비를 넘어서 풍요해졌습니다. 사람이 풍요해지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나라에 대해서 특별한 계획을 갖고 계시거든요. 어떻게 하실까요? 경제적인 어려움이 또 올 수 있습니다. 반도체가 무너져 보십시오. 울산에 사는 여러분들이요, 현대자동차 무너져 보십시오. 어떻게 될까요? 울산 경제 전체 무너집니다. 순식간에. 미국의 디트로이트는 자동차로 유명한 도시였는데 자동차 산업이 무너지면서 도시 전체가 무너졌었거든요. 울산도 현대자동차, 현대중공업 하나님께서 걷어, 걷어가시면 순식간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찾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회개 기도가 필요한데 회개하기보다는 용서만 구하는 기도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회개 기도가 아닙니다. 회개는 그 죄를 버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겁니다. 용서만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회개하는 기도가 필요하고요. 죄에 대한 애통함이 필요하지 벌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용서해달라, 그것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죄에 대한 애통함을 원하신다. 죄에 대한 애통함과 죄에 대한 참된 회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참된 기도의 시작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시고 사모함으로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